곡물 단백질 함량 비교 및 그 균형 잡힌 단백질 식품 개발. 현대인은 단백질 섭취가 불균형합니다. 식물성 단백질은 좋은 대안이지만 곡물마다 단백질 함량이 다릅니다. 곡물의 단백질 함량을 비교 분석하고 수학적으로 영양 비율을 계산하여 고단백 비건 식품을 개발합니다. 단백질은 인체 구성과 에너지의 필수입니다. 식물성 단백질은 지속 가능성과 건강에 중요합니다. 채소류는 저평가된 단백질 자원입니다. 탐구 방법 개요는 일. 후보 작물 선정, 이. 도시농업 환경 구성, 삼. 생육 측정 및 분석, 사. 수학 모델링입니다. 완두콩이 가장 높은 단백질 함량을 보였습니다. 청경채와 시금치도 일정량의 단백질을 함유하고 있습니다. 광량 영향 일시 생장률이 상승하며 습도 및 온도의 영향은 안정적이고 양호한 생장을 보인다. 완두콩과 시금치를 비율 각각 육십 퍼센트와 사십 퍼센트를 보이도록 하며 단백질을 삼십 퍼센트 늘려 미래 식량 문제를 해결하겠습니다.